오늘은 연탄으로 추운 겨울을 보내는 이들을 위해 윗유 크리에이터 분들과 연탄 나눔으로 따스한 온기를 나눌 예정입니다. 비가 오는 날씨 속에서도 한 장 한 장 마음을 담아 연탄을 전달합니다. 무거운 연탄이지만 밝은 미소를 잃지 않고 마지막까지 힘을 내봅니다. 한 장의 연탄이 모여 창고를 가득 채우는 것처럼 우리의 작은 손길이 큰 온기로 전해지길 바라봅니다.
저희가 연탄을 나눌 때 릴레이 형식으로 나눴는데 이게 생각보다 힘을 합치니까 금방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역시 함께하니까 더 좋구나 라는 걸 생각하게 됐습니다.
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봉사를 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활동들이 전부 선한 영향력이 끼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한 후에도 정말 뿌듯함이 정말 오래 남을 것 같고 진짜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이 되게 많습니다. 어, 사소한 봉사활동으로 따뜻한 마음을 크게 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